네, 이제 22번으로 넘어왔어요. 22번. 나는 어느 것을 내가 먼저 끝내야 할지 몰랐어요. 자, 여러분 한번 한마디로 딱 잡아보세요. 뭐가 어떻다는 얘기야? 난 몰랐어요. 뭘 몰랐단 얘기야? 어느 걸 내가 먼저 끝내야 할지. 그게 비교적 간단한 내용이 되겠어요. 그죠? 자, 일단 한마디로 뭐가 어떻다는 얘기예요? 나는 몰랐습니다. 시작. I didn't know. 뭘 몰랐을까요? 어느 것을 내가 먼저 끝내야 할지. 이게 이제 전부 다 목적어야. 그죠? 한마디로 뭘 몰랐다는 얘기예요? 어느 건지 몰랐다는 얘기지. 이거 잘 잡아내셔야 돼. 그래서 혹시라도 여러분들 Secret Grammar Part 0, 그죠? 파트 0부터 파트 0번부터 한마디로 50부터 공부 안 하신 분들은 갑자기 이거 들으시면 이게 뭔 소리야 이러니까 지금 공부해도 잘 몰라. 앞에서부터 공부해갖고 와야 돼요. 알겠죠? 새로 가입하신 분들은 이거 뭐 최신 거라고 이거 보지 마시고 처음으로 돌아가서 공부 꾸준히 해 오셔야 돼. 오케이? 자, 그래서 난 몰랐습니다. 어느 건지 몰랐어요. 그죠? 내가 빨리 끝내야 될 게 뭔지 몰랐다는 얘기니까. 그죠? 어느 건지 몰랐어요. 그래서 which, 어느 건지 몰랐어요. 됐죠? 그 다음에 어느 것을 또 주어 동사가 뭐가 있어? 어쨌다고? 누가 어떻게 했다고? 내가 끝내야 한다고. 그죠? 내가 끝내야 한다고. 그럼 뭐예요? Which I had to finish. 과거니까. 그죠? I had to finish. 어느 것을 내가 끝내야 했는지. 시작. I didn't know which I had to finish. 됐나요? 네. 자, 그 다음에 뭐 남았지? 먼저 남았지, 그죠? 먼저는 영어로 뭐야? First. 시작. I didn't know which I had to finish first. 그래서 난 몰랐습니다. 어느 건지 몰랐습니다. 어느 것을 내가 끝내야 했는지 몰랐어요. 어느 것을 내가 먼저 끝내야 했는지 몰랐어요. 이렇게 말이 늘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된다. 됐죠? 요거를요. 근데 우리가 앞에서 공부하기로 의문사 플러스 to부정사 해가지고 했던 적 있죠. 그래서 이거를요. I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잖아. 그래서 뭐 I를 두 번 써. 그냥 어느 걸 먼저 이 내가란 말 안 써도 되잖아요. 이거 한글에서도 빼도 되죠. 앞에 나는 있으니까, 그지? 그래서 이 경우에도 I를 빼버려. I가 빠져나가면 주어가 사라지니까 뭐도 사라져야 돼? 동사도 사라져야죠. 동사도 빼버려. 그래서 뭐가 나온 거야? I didn't know which to finish first. 이렇게 가셔도 괜찮은 거예요. 됐죠? 시작. I didn't know which to finish first. 어느 것을 끝낼지, 어느 것을 내가 끝내야 할지. 이것도 말이 되지만 어느 것을 끝낼지도 말이 되니까 그래서 which to finish first 이렇게 가셔도 좋겠어요. 됐죠? 자, 이렇게 해서 2번, 한번 22번 한번 풀어봤고요. 여러분 한번 세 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I didn't know which I had to finish first. 시작. I didn't know which I had to finish first. 한 번 더 시작. I didn't know which I had to finish first. 이렇게 해서 22번 끝냈어요.
그 다음에 23번 갑시다. 이것도 뭐 기네요. 그죠? 자, 그러나 이런 한마디로 차근차근히 봅시다. 23번. 그 방에 있던 남자는 그 둘 중 어떤 문으로 들어설지 전혀 알 수가 없었습니다. 그죠? 요거는 이제 매트릭스라는 영화 아시죠? 거기에 보면은 키메이커라는 그 캐릭터가 나와요. 그 할아버지가 사실 한국 사람이야. 그 매트릭스 영화에 출연했는데 그 열쇠로 어떤 문을 탁 열게 해놓으면 그 문은 어디로든 통할 수 있는 그런 거 나오죠. 그래서 거기에 영감을 받아서 제가 쓴 거예요. 그죠? 자, 아무튼 그 방 안에 있던 남자는 그 둘 중 어떤 문으로 들어설지 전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주어는 어디부터 어디까지예요? 그 방에 있던 남자는 여기까지 주어지, 그죠? 어쨌다고? 그 둘 중 어떤 문으로 들어설지를 전혀 알 수가 없었다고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크게 주어 서술을 일단 나눠 보시고요. 주어는 한마디로 뭐가? 그 방이에요, 남자예요? 남자지, 그죠? 그냥 남자야, 아니면 그 남자야? 그 남자겠죠, 그죠? 그래서 처음에 누가 그랬을 때요, the man 됐죠? 그 남자가 어떤 남자죠? 그 방 안에 있는 이란 말은 영어로 뭐야? In the room. 시작. The man in the room. The man in the room. The man in the room. 됐죠? 자, 그 방 안에 있던 남자는 뭐가 어떻단 얘기예요? 전혀 알 수가 없었다. 전혀 몰랐다. 여러분 그냥 몰랐다 그러면 그냥 didn't know 하면 되잖아. 그죠? 그런데 전혀 몰랐다는 조금 느낌이 다르지. 더 강하죠. 그죠? 그래서 그 표현으로는요. had no idea. 따라해보세요. had no idea. 많이 들어봤죠? I have no idea. 무슨 말이야? 나 전혀 모르겠어요. I don't know. I don't know. 괜찮아. 그러나 전혀 몰라요. I have no idea. 그죠? 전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외워두세요. 그 다음에 이 뒤에는요. of가 이렇게 제가 괄호를 쳐놓은 이유는 어떤 어떠한 아이디어, 뭐뭐의 생각, 뭐뭐의 생각 이렇게 해서 of가 올 수도 있거든. 그래서 제가 괄호를 해놨는데 이 경우에는 있어도 되고 없어도 상관은 없어요. 자, 아무튼 아무 생각이 없었습니다. 됐죠? 그 아무 생각이 없었습니다. 이거 해놨어. 그죠? 그 다음 뭐 남았어? 그 둘 중 어떤 문으로 들어설지 요거 남았죠. 그죠? 자, 그러면 뭘 몰랐단 얘기예요? 그 둘 중을 몰랐단 얘기야? 어느 문인지 몰랐단 얘기야? 들어설지 말지 몰랐단 얘기야? 어느 문인지 몰랐단 얘기죠. 그래서 어느 문인지를 몰랐다. 여기 영어로 어떻게 들어오나요? 어느 문인지를 몰랐습니다. Which door. 됐죠? 됐죠? 어느 문인지 몰랐어요. 그 다음에 조금 더 가봅시다. 어느 문인데 어디에 있는 문이에요? 그 둘 중에 어느 문인지를 몰랐습니다. 그 둘 중에, 그 둘 중에 영어를 영어로 어떻게 할까요? Of the two 이렇게 들어간다. 그죠? 됐죠? Of the two, 그 둘 중에 어느 문인지를 몰랐습니다. 그 다음 뭐 남았어요? 들어설지. 그랬지? 여기서요. 사실은 누가 들어서는 거야? 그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다가 그가 들어가야 될지 그래갖고요. He had to enter 이렇게 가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바로 앞 문제에서 했던 거지, 그죠? 그런데 그가 the 남자, the 남자래. The man이 he잖아. 그러니까 뭐 똑같은 말이니까 빼고 had to도 빼고 그러면은 여기서 주어 동사 같이 빠지면 이거는 절이 아니라 구로 바뀌는 거지. 그래서 의문사 앞에 which door of the two 의문사죠, 전부 다. 그 다음에 뭐 to 부정사 써가지고 which door of the two to enter 이렇게 가셔도 돼요. 그죠? 그렇게 해서 답이 여기 to enter 온 거예요. 자, 이렇게 이해되셨나요? 요것도 괜찮고 요것도 괜찮아. 근데 여기서 여기로 가는 것도 괜찮죠? 그래서 요거 정리해 두시면 되겠어요. 됐죠? 자, 일단 여기까지 보시고 그 다음에 enter라는 동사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좀 해야 돼요. enter. 자, enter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합시다. 우리가요, enter라는 말은 뜻으로 우리가 들어가다 이런 식으로 우리 알고 있거든요. 들어가다. 그런데 얘가 어려운 게 뭐냐면 뒤에 바로 명사가 와요. 우리말 같으면요, 문으로 들어가다 그러잖아. 그러면 문 안으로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enter into the door, 그죠? 근데 문 안으로 들어가면 좀 이상하다, 그지? 그지? 왜? 문을 통해서 가는 거니까. 그러니까 그 방 안으로 들어가다 그러면은 enter into the room. 괜히 into를 자꾸 쓰고 싶어. 그렇죠? 그런데 enter into the room 이렇게 쓰면 틀린다는 게 이게 어려운 거예요. 그죠? 뭐가 맞는 거야? enter the room이 맞아요. 왜 그러냐? 그러면 이제 일반적인 영어적인 설명에서는요, enter라는 말은 타동사기 때문에 바로 뒤에 목적을 취한다. 그래서 into를 쓰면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 정도는 외워두면 좋죠. enter the room 이렇게 간다. 따라해보세요. enter the room. 두 번 더 시작. enter the room. enter the room. 됐죠? 그래서 알아두시면 돼요. 그런데 이렇게 해서 into를 쓰면 안 된다고 잔뜩 외워놨더니 또 뭐라 그러냐면 그런데 예외가 있다 이래요 또. 그 예외가 뭐냐면 enter into가요, 무슨 뜻으로도 사용이 되느냐면 뭐뭐를 개시하다. 그죠? 뭐뭐를 개시하다, 시작하다란 말이야. 그러니까 시작하다란 말로 쓰일 땐 또 into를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게 어렵죠. 그래서 요거는 좀 정리를 합시다. 이 enter into란 뜻이 시작하다란 뜻이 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면 방을 들어갈 때는 어때요? 실제로 방이라는 물리적인 공간 속으로 들어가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물리적인 내용이야. 물리적으로 어디 어딘가로 실제로 들어가는 거야. 안으로. 그죠? 그때는 into를 쓰지 않는다. 그런데 예를 들어서요.
A new business 같은 걸 한번 봅시다. 자, 새로운 사업이죠. 사업은 보여, 안 보여? 사업은 물리적으로 우리가 만지거나 시각적으로 볼 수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왜? 자체가 어떤 추상적인 내용이라고. 그렇죠? 그래서 그 추상적인 내용으로 우리가 들어가는 거야. 이때도 enter라는 단어를 쓸 수 있겠죠. 왜냐하면 들어간다는 말 쓸 수 있죠. 예를 들어서 야, 우리 이제 아주 중요한 시기로 들어가고 있어. 중요한 시기 있잖아. 이 중요한 시기는 뭐예요? 추상적인 내용이지, 그죠? 그래서 이렇게 추상적인 거 속으로 들어가다. 그 얘기는 뭐가 되겠어? 새로운 비즈니스 속으로 우리가 들어간다. 그 얘기는 그 비즈니스를 이제 시작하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진입한다. 그래서 이 진입하다로 알아두시면 좋다고. 새로운 국면에 진입하다. 그죠? 이렇게 그래서 뒤에 추상적인 내용이 왔을 때는 into를 쓰고요. 그때는 해석을 뭘 한다? 그 추상적인 내용 속으로 진입하고 그 추상적인 내용을 개시하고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해 두시면 된다. 그래서 enter란 단어 조금 까다롭기 때문에 제가 쭉 설명을 좀 드렸어요. 오케이? 자, 그렇게 해서 보시고요. 요 문장 우리 한번 두 번 정도 읽어보고 갑시다. 자, 누가 시작. The man. 어떤 남자예요? The man in the room. 그죠? 그 사람이 어떻게 했어? Had no idea. 그죠? 무슨 생각이 없었어요? Which door of the two? 그 문 둘 중에 어느 문, 그죠? 그 다음에 들어갈지 to enter. 자, 시작. The man in the room had no idea which door of the two to enter. 한 번 더 시작. The man in the room had no idea which door of the two to enter. 이렇게 가시면 되고. 야, 요거 하나 조금만 더 설명해야 되겠네. 조금만. 야, 요거가 좀 어렵기 때문에요. 조금 설명을 좀 합시다. 뭐냐면 선생님 이거를요. 그 둘 중 어떤 문으로 들어설지 그래서 그냥 한마디로 어떤 문으로 들어설지 이렇게 하면 안 되나요? 그래서 여기다가 which 어떤 문으로 which door, 그죠? 그다음에 들어갈지 to enter, 그죠? 이렇게 쓰면 안 되나요? 되지. 우리말로 되잖아. 이거 무슨 말이야? 어느 문으로 들어갈지 몰랐습니다. 됐지? 근데 뭐가 빠졌어 지금? 그 둘 중이 빠졌잖아. 그러면 얘가 뭘로 바뀌어야 돼? 그 둘 중에 어떤 문이 아니라 이거는 둘 중에 어떤 문이고 둘 중에서 그때는 뭐로 가느냐? between이 와요 또. 둘 사이에 란 말. Between the two. 물론 여기다 of 쓰셔도 괜찮아요. 여기도 마찬가지고 which door between the two 하셔도 되고 between이나 of는 큰 차이가 없는데 of가 좀 넓은 개념이고 between은 둘 사이에서만 이렇게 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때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와셔도 되는데 이때는 of를 쓰면 안 되겠죠. of는 뭐뭐에라는 수식하는 말이니까.
그래서 which door to enter 이렇게 먼저 쓰고 뒤에다 쓰실 경우에는 between the two로 들어가야 돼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요거 좀 챙겨 두시고 요 두 문장도 같이 한번 기억을 해 두시고요. 요게 이제 해설에 아마 제가 또 써놨을 거예요. 그래서 그 해설 보시면서 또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23번 여기까지.